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우리 자신과 세상을 잘 살펴본 적이 있나요? 온 세상은 티끌만한 먼지부터 온 우주의 가장 큰 부분까지 한데 어우러져 움직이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복잡하고 거대한 세상이 어떤 완전한 질서로 유지되고 운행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온 세상을 지으신 분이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분은 완전한 조화 가운데에 계십니다. 그분은 어떠한 혼돈이나 숨겨진 어두움이 없으신 창조자입니다. 그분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나는 실수로 혹은 우연히 또는 혼란 가운데서 나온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창조주가 가장 좋은 솜씨로 그분의 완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든 존재입니다. 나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채로 이 세상의 악한 권력에 순응하며 희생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나를 만드신 분의 두렵도록 놀라운 사랑을 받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세상에 그대로 비추는 존재입니다. 나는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썩어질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운과 불확실성에 내맡겨져 떠돌다가 먼지가 되어버리는 뿌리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 온전히 빛과 생명으로 가득하신 그분을 뿌리로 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만드신 분의 시야에서 나의 모든 날들은 어두움이 전혀 없으며 활기로 가득 찬 햇빛처럼 분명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 창조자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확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자 하나님의 아들이며 또한 당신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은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우리와 함께 살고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역사 속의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계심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똑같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며 사는 삶을 알게 해주십니다. 사랑을 주시는 그 창조자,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에게 다가가 보지 않겠어요? 날마다 그분과 함께 지내다 보면 완전한 장인이신 그분이 당신을 그의 완전한 솜씨로 얼마나 놀랍게 지으셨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분의 사랑과 아름다움, 순수함과 놀라움을 그대로 비춰 보여주기에 손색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삶의 첫날이 시작되기도 전에 내 안에 숨겨두신 그분의 정교하신 계획은 나를 만드신 그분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내 평생의 모든 날들을 그가 아십니다. 그분은 나를 만드신 나의 아버지입니다. 나를 향한 그분의 완전하신 생각은 나를 통하여 그리고 나와 함께 그분의 아름다운 작품을 완성하고야 말 것입니다.